오늘 제목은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해본 적이 있습니까? 라는 제목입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께 예수님, 나 예수님 사랑합니다 이 고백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또 다른 누군가에게 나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말해본 적이 있습니까? 창립 5주년을 맞아서 우리 교회 목표나 포부, 앞으로 나아갈 길을 설교하지 않고 이 질문으로 시작하는 이유는 이 질문의 대답 속에 우리 교회의 구성원인 여러분들과 예수님과의 관계를 알 수 있고 또 어떤 가치관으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지가 다 드러나기 때문이죠. 2024년이 이제 두 달 남았는데 1년 동안 여러분들 많은 기도했을 텐데 그 기도 중에 나는 예수님을 사랑한다라는 이 사랑의 고백이 담긴 기도를 한 적이 있는가? 수많은 나의 바람 속에 예수님 사랑한다는 고백은 몇 번이나 했을까? 또 내 주변의 사람들, 직장 동료이든 여자친구든 남자친구이든 남편이나 아내, 또 내 아이에게 나는 예수님을 사랑해 라고 말해본 적이 있는가? 절대 여러분들을 지적하고 혼내고 정죄하려고 묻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이 고백이 여러분 안에 있기를 원하고 우리 교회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교회와 여러분 모두가 율법주의적인 신앙, 왜곡된 신앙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 사랑한다는 고백 없이 교회에 오면 도대체 무엇을 위해 오는 것이겠습니까? 그냥 교회가 좋고 교회 오면 편하고 교회 가면 웃을 수 있는 것도 좋아요. 그 안에 성령께서 일하고 계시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 예수님과의 깊은 사귐 없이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지 못하고 그저 분위기가 좋아서 교회 온다든지 혹은 평생 해오던 대로 습관과 집안에 따라 나온다든지 아니면 죽어서 천국은 가야 된다는 생각으로만 교회로 오고 있다면, 그렇게만 신앙생활하고 있다면 그건 너무나 불행한 신앙생활이에요. 밥을 먹는데 맛없이 밥을 먹는 거예요. 일평생. 오래전 대형교회에서 교역자를 할 때 한 300명의 교역자가 수련회를 간 적이 있습니다. 스태프까지 하면 400명이 넘었는데 이름이 목회사관학교라는 거였어요. 다 같이 교역자들이 들어가서 2박 3일 동안 세미나를 듣고 교제하고 하는 건데 이 400명이 한 번에 들어가서 수련회를 하니까 그 수련회 장소에서 400명을 동시에 먹일 수 있는 밥은 전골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7끼 2박 3일 동안 전골만 나오는데 두부 전골, 버섯 전골 두 개만 나오는 거예요. 이게 불고기 전골, 김치 전골이면 그나마 먹겠는데 오직 두부 전골, 버섯 전골 두 개만 나오는 거예요.
이건 목회사관학교가 아니라 전골사관학교였어요. 다들 이 전골에 대한 이 PT 뭐죠? 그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를 겪어요. 그래서 식사 시간만 다가오면 아무도 집중을 못하고 전부 다 하는 말이 너는 오늘 두부 먹을래? 버섯 먹을래? 이야기만 하고, 이게 밥 먹는 시간이 공포예요. 사실 밥 먹는다는 게 교제이죠. 함께 먹으면서 웃고 대화하고 인생의 고민도 나누고, 또 목회자들은 다들 친구가 많지 않기 때문에 목사들끼리 있는 자리가 귀합니다. 서로의 고민도 얘기하고 또 우리 교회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너무나 귀한 자리인데, 이 전골 때문에 뭐 그런 생각 할 생각 아무도 안 하고 그냥 빨리 아무렇게나 밥 먹고 나가자. 그러면서 하는 말이 전부 다 올드보이의 최민식이 군만두 먹은 얘기만 하다 끝났어요. 그 수련회는 그걸로 망했어요. <laughs> 제가 볼 때 사람들이 너무 맛없이 밥을 먹으니까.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고백 없이 신앙생활을 한다면 이것 같아요. 신앙생활이 기쁠 수가 없어요. 행복할 수가 없어요. 그냥 다 부담만 되고 아무 기쁨 없이 밥 먹는 것처럼 그냥 종교생활 하게 되는 거예요. 왜 다윗이 하나님을 맛보아 알지어다라고 말했는가? 이스라엘 사람들은 태어나는 순간 이 국가가 하나님을 믿는 국가, 나라의 모든 명절이 예배인 나라. 그러다 보니까 태어나면 무조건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그냥 부모의 주입식 교육에 의해 하나님을 배우고 말씀을 달달달 외웠던 사람들이에요. 그런 자들에게 다윗은 말하는 겁니다. 너희 집안이 기독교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그렇게 달달달 어쩔 수 없이 말씀을 외우고 절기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맛보고 깨달아 알아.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왜 모태신앙으로 자란 아이들이 사춘기만 되면 교회를 안 다닌다고 하는가? 하나님을 맛보아 안 적이 없으니까 의미가 없는 거예요. 차라리 그 시간에 학원 가는 게 나을 것 같고, 어차피 교회 가면 졸기만 하는데 집에서 잠이나 자는 게 낫다고 여기고, 또 나도 좀 일요일 날 아침부터 친구랑 하루 종일 놀아보자 이 생각도 들고, 지난번에 한 교회 분들 몇 분을 만났는데 그분들이 저한테 이런 말 하는 거예요. 목사님, 애들이 중학생이 되자 다 교회 안 다닌다고 해서 집안마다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도 지금부터 우리 아이 둔 부모들은 지금부터 아이들 위한 첫 번째 기도 제목이 우리 아이 사춘기 되기 전에 예수님 만나게 해달라는 기도를 해야지, 안 그러면 10년 뒤에, 10년도 안 남았어요. 이제 다 5, 6년, 7년 뒤에 집집마다 다 전쟁하는 거예요. 교회 안 간다고. 언제까지 하는가? 대학 갈 때까지. 그리고 대학 가서는 휴전을 합니다. 왜냐하면 애들이 이제 말을 안 들으니까. 이제 그러다가 다시 언제 전면전이 시작되는가? 결혼할 때. 예수 안 믿는 여자는 데려올 생각도 하지 말라. 그리고 어떻게든 애를 전도시킨 다음에 결혼을 시켜야 된다 하면서 또 막 싸움이 나는 것이죠.
그저 맨날 예배에 성공해야 인생에 성공할 수 있다는 말만 듣고 성공을 위한 예배를 드리면서 정작 나를 사랑하는 예수님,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은 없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는 복음의교회 5주년을 맞아 우리의 입술에 또 우리 가정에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고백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 뒤에 따르는 예수님의 그 충만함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건 어려운 게 아니에요. 너무 쉬워요. 우리는 예수님 사랑하는 걸 너무 어렵게 생각해요. 보이지도 않고 또 나는 예수님 말씀대로 살지도 않고 나 개판인데 나도 나를 안 사랑하는데 또 예수님의 사랑을 확신하는 게 어떻게 하는 건지도 모르고. 그러나 너무나 감사한 건 성경은 이런 모든 것의 대답을 다 분명하게 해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바로 그 본문이에요. 우리 요한일서 4장 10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밑에 영어를 일부러 적어놓은 거예요. 우리 자막을 통해 봅시다. 여러분 성경책 말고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사랑은 여기 있으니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사랑은 여기 있다. 영어 성경으로 보면 This is love. 이것이 사랑이다. 세상에 사랑에 대한 정의가 너무 많죠. 노래도 넘쳐나고 시도 많고 영화도 많고. 그러나 그거 진짜 사랑 아니다. 계속 띄워놔 주세요. 이것이 진짜 사랑이다. 하나님이 말하는 진짜 사랑은 이것이다. 첫째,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다. 영어로 not what we loved God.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 적이 없다. 유진 피터슨은 이 부분을 우리는 단 한 번도 하나님을 사랑한 적이 없다라고 번역을 해요. 저는 이 말에 100% 동의하는데 솔직히 우리가 하나님 사랑한다고 말만 하지 무슨 사랑합니까? 그냥 교회 와서 찬양 가사에 있으니까 하는 거지. 솔직히 하나님 사랑하지만 돈 더 사랑하고 여자친구 생기면 더 좋고 뭐 그러잖아요. 우리는 하나님 사랑할 능력이 없습니다. 바라기는 해요. 그러나 사랑할 능력이 없어요. 우리가 이 세상의 즐거움과 기쁨을 이겨내고 하나님만 사랑할 능력 자체가 없어요. 요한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 적이 없다. 그런데 은혜는 무엇인가? 영어 성경으로 보면 but that he loved us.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했다. 우리는 한 번도 하나님은 사랑한 적이 없지만 하나님은 나를 사랑했다. 이것이 진짜 사랑이라는 거예요. 어떻게까지 사랑했는가? 우리는 한 번도 하나님을 사랑한 적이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해, 우리를 구원하기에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기까지 사랑했다. 이렇게 일방적으로 사랑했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해야 될 고백 첫 번째는 무엇인가? 그냥 마음에도 없으면서 그냥 하나님 사랑해요라고 말한 게 아니라 주님, 예수님 사랑하고 싶은데 안 됩니다라고 고백하는 게 예수님을 사랑하는 첫 번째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냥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가만히 생각하면 사랑하는지도 모르겠어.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 나는 하나님 사랑하고 싶은데 예수님이 전부라고 말하고 살고 싶은데 그게 안 됩니다라고 고백하는 게 예수님을 사랑하는 첫 번째 단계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나의 한계와 그 고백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는 예수님의 사랑이 나를 덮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발견하는 것이 바로 구원을 얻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5장 8절에서 동일하게 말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자막을 통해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바울은 요한이랑 똑같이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때가 아니라 죄를 짓고 그 죄에 대한 대가도 치르지 못해서 그냥 구속될 수밖에 없는 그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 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여주고 싶어서. 그러니까 하나님은 너희를 이렇게 사랑하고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냥 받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냥 예수님께 사랑한다고 고백하면 되는 거예요. 마치 이런 것과 같아요. 아이를 혼낼 때가 있습니다. 안 혼내고 싶죠. 근데 아이가 잘못하면 혼내야만 할 때가 있어요. 아주 호되게. 그럼 저는 우리 아이들을 안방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방문을 딱 잠급니다. 그럼 혼내겠다는 사인이에요. 그럼 정말 호되게 혼납니다. 애가 아무리 자지러져도 밖에서 아무도 그 문 못 열게 해요. 근데 그렇게 애가 막 혼나요. 그 혼날 때 아이가 하는 말이 딱 하나예요. 안아달라는 거예요. 막 난리를 치면서 안아달라 그래요. 자기의 잘못이나 죄를 부정하는 게 아니에요. 애들도 자기 잘못해서 혼나는 거 다 알고 혼나야만 하는 거 다 알아요. 또 왜 우냐면 자기 죄를 알기 때문에, 내가 엄마 아빠 속상하고 한 것 알기 때문에 우는 거예요. 다만 나 잘못한 거 아니까 그래도 나를 안아줄 사람이 필요하다고, 나의 이 수치를 덮어줄 사람 괜찮다고 말하며 다시 기회 줄 사람이 필요하다고 이 말을 하는데 그 말을 정리되게 할 줄 모르니 그냥 막무가내로 울면서 안아달라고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혼낼 때 안아달라고 하면 따끔하게 혼내고 알아듣게 한 다음에 안아줘야지, 나 화 안 풀렸다고 그냥 내버려 두고 나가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애는 엄마 아빠가 화낸 것만 기억하게 돼요. 죄에 대해서는 아빠가 혼을 냈지만 아빠는 여전히 너를 사랑한다고 말해줘야 돼요. 그래야 아이는 잘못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가지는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나 자신이 한심할 때, 나도 내가 참 별 볼일 없다 느껴질 때, 그럴 때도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내가 안아달라고 하면 안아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께 그냥 나아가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로해 주실 거예요.
요한복음 21장에 이런 이야기가 잘 기록되어 있죠. 우리가 수련회 가서 나눴던 본문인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기 전날 밤에 제자들 발을 다 닦아주면서 이제 너희들은 다 나를 배반할 거야 라고 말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는 예수님과 함께 죽으면 죽었지 절대 저는 그런 일 안 합니다. 저는 의리의 사람입니다 말해요. 그러자 다른 제자들도 우리도 예수님 배반 절대 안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불과 몇 시간치 제자들은 예수님을 다 모른다고 떠나가고 베드로는 저주까지 했죠. 오늘 본문에 요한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 적이 한 번도 없다라고 말하는 이유는 이렇게 한계를 경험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발 닦아줄 때 우리는 예수님 절대 안 떠난다고 말했지만 예수님을 떠날 수밖에 없는 그 한계를 경험했기 때문에 인간은 하나님을 사랑한 적이 없다라고 그렇게 단정 지었는 거예요. 자기가 그걸 경험했기 때문에. 이에 베드로는 실망하고 물고기나 잡으러 가겠다고 하는데 그 물고기를 잡으러 간 베드로를 예수님이 찾아가죠. 그리고 베드로는 바다 한가운데서 뛰어내려 예수님을 알아보고 헤엄쳐서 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아무 말 없이 예수님 옆에 있자 예수님이 세 번이나 너 나 사랑하냐고 묻죠. 베드로는 대답을 제대로 못해요. 왜냐하면 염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사랑해요. 다만 내 한계와 연약함으로 예수님을 끝까지 사랑한다고 그 내 고백을 삶으로 지켜내지 못했을 뿐이에요. 사랑하지 않으면 바다 한가운데서 미쳤다고 헤엄쳐서 육지까지 나왔겠습니까? 예수님은 그 베드로의 마음을 아시고, 야, 너가 나 사랑하는 거 알아. 근데 너가 연약하기 때문에, 네가 인간이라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 고백을 지키지 못한 거 알아. 그러니까 너는 그냥 사랑한다고 해. 내가 너를 너보다 더 사랑하고 있어. 그러기만 하면 되라고 예수님은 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오해하는 본문이 하나 있어요. 요한복음 14장 15절의 말씀인데 자막을 통해 한번 봅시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우리가 이 본문 아마 주일학교 때부터 너무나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대부분 이 본문을 어떻게 해석했냐면 하나님 사랑하면 하나님 말씀 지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게 우리를 정죄하는 말씀이 됐어요. 어느 순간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사네. 에이, 나는 하나님 사랑하는 게 아닌가 봐. 그런데 이것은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존 파이퍼 목사님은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하시는가? 제가 자막 뒤에 적어놨는데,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이라는 이 전제는 우리 마음의 뿌리를 얘기하는 것이고, 나의 계명을 지키라는 것은 우리의 행동의 결과를 의미하는 것이다. 따라서 이 말씀은 본래 무슨 뜻인가? 나무가 뿌리를 내리면 자연스럽게 열매를 맺듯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내 안에 있으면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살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진다는 것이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을 못한다고 내가 예수님을 사랑한 것도 아니다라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셨어요? 따라서 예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나를 보며 아유, 내가 그러면 그렇지, 난 예수님 사랑하는 게 아니야, 예수님한테 나는 버림받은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말고 오히려 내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께 나아가 내 입술을 열어 예수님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면 태양이 나를 따라서 다니듯이 나를 따라다니는 예수님의 그 일방적인 사랑을 내가 경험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저는 저와 여러분이 5주년을 맞아 이 사랑 가운데 깊이 잠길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우리 베드로전서 1장 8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지난주에 나눈 것처럼 베드로 전서는 흩어져 있던 디아스포라들에게 쓴 편지죠. 이 사람들은 한 번도 예수님을 본 적도 없고 예수님의 음성을 직접 들어본 적도 없어요. 예수님의 기적도 본 적이 없어요. 그냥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기만 한 거예요. 근데 그렇게 보지도 못한 예수를 너무나 잘 믿는 거예요. 어느 정도인가 예수 믿는 것으로 핍박을 당하고 그 사회 조직 공동체에서 외면을 당하는데도 이 신앙을 지켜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는가? 이 이방인들은 이 사람들은 유대인으로 그리고 또 이방인으로 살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배우고 지키며 살았습니다. 구약에 대한, 특히 선지자들이 말하는 예수님이 오실 것에 대한 말씀도 충분히 들었던 사람들이에요. 그 상태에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딱 듣게 되니, 야, 저 예수는 우리 구약 성경이 말하던 하나님의 아들이 맞구나, 메시아가 맞구나라고 예수님을 보지 못했지만 예수님을 알게 됨으로 예수님을 믿게 되고 사랑하게 된 거예요. 그 결과 그들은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았다. 우리 교회가 올 가을에 왜 창세기를 읽는가? 여기에 있어요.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너희 교회 이번에 뭐하니? 창세기 읽어. 와, 성경 읽는구나. 그냥 성경 읽는 게 목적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창세기를 읽자고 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인데 바로 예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예요. 창세기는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가득합니다. 죄를 지은 인간, 그 인간을 찾아오신 하나님, 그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태초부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기로 작정한 그 사랑의 이야기가 창세기에 가득해요. 그 창세기를 비롯해서 이어지는 이야기들을 우리가 읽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알게 되면 믿게 되고 사랑하게 되고 영혼의 구원을 얻게 되는 그런 일들이 우리 교회 가운데 일어나길 원하기 때문에 창세기를 읽기로 결단한 겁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보지 못하고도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더 복되다.
그 말씀이 요한복음 20장 29절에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이 구절은 도마에게 한 얘기예요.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하나였던 도마. 도마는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근데 믿지 못해요. 그리고 어떻게 말하냐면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넣어봐야겠다. 예수님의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봐야겠다. 그리고 어떻게 써있냐면 그러지 않고는 나를 믿을 수 없다. 그런 고백을 한 도마에게 닷새 후에 예수님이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도마가 말하기도 전에 예수님이 말하세요. 너 일로 와서 네 손가락을 내 손에다 넣어봐라. 내 옆구리에 대봐라. 도마는 그때서야 나의 주님이요 나의 하나님이다 고백하죠. 그 고백 뒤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되도다. 우리는 예수님을 본 적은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성경을 차례대로 읽어보십시오. 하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될 거예요. 꼭 무슨 환상을 보고 음성을 듣고 어디 창조가 가가지고 하나님이 하신 걸 봐야지만 믿어지는 게 아닙니다. 저는 신학교 때 골방에서 혼자 기도하다가 갑자기 창세기 1장 1절 말씀이 머리에서 딱 떠오르면서 야, 하나님이 정말 창조주구나라는 거를 요 반만한 공간에서 저는 믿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틈만 나면 기도원 가는 거예요. 꼭 어디 가야 하나님 만나는 게 아니라 골방에서 하나님은 저를 만나주시기 때문에 저는 이 역사가 여러분들에게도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팀 켈러 목사님은 이 시대를 향해 갈증의 시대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다 목말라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목마름의 이유는 예수님이 없기 때문에 목마른 것인데, 사람들은 그것을 알지 못한 채 나는 아직 목표를 이루지 못해서 만족이 없다. 나는 돈이 없어서 만족이 없다. 내면의 공허와 불안을 의욕과 희망으로 잘못 해석하며 나는 갈증이 있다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팀 켈러 목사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를 먼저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이 없기 때문에 공허한 것이다. 여러분 가운데 이 충만한 예수님의 사랑을 받아들임으로 모든 삶의 공허함이 사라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고백을 회복해야만 하는 이유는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예요. 여러분의 형제자매, 또 여러분의 부모님, 또 자녀들을 위해서예요.
여러분, 자녀들에게 아빠, 엄마, 우리는 왜 교회 다녀라고 말할 때 엄마, 아빠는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교회가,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지. 그냥 교회 가자, 오늘은 당연히 교회 가는 날이야, 우리는 기독교 3대 집안이야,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저도 가만히 보니까 제가 우리 아이들에게 아빠는 예수님 사랑해 이 말을 했나? 제가 회개했어요. 우리 아이들은 당연히 주일은 교회 가는 걸로 알고 있죠. 근데 아빠는 예수님 사랑해 이 말 했나? 하나님에 대해도 알려주고 예수님에 대해도 알려줬어요. 근데 내가 아빠는 예수님 사랑해 이 말을 해줬나? 우리가 이 고백을 하지 않는다면, 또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 여자친구든지 남자친구든지 형제 자매든지 내 주변에 있는 사람에게 나는 예수님을 사랑해라는 고백을 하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다 밝히지 않는 것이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에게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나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어떤 은혜가 임하는가? 우리 에베소서 6장 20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지속적으로 임한다는 거예요. 저 여러분이 이 은혜를 누렸으면 좋겠고, 우리 교회가 이 은혜를 누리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제가 이번 주에 기도하면서 우리 교회는 이제 5년이 되는데 어떤 교회가 돼야 될까 기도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우리 교회 창립 예배 드리고 그 다음 주에 코로나가 터졌거든요. 그러니까 창립 예배 드렸는데 그 다음 주에 코로나가 발병했다 그러고 한 달 뒤에 교회 다 오지 말라고 해갖고 3명이랑 개척했는데 그 3명도 오지 말라는 거야. 나중에는 10명까지만 예배 드리라 그래가지고 전 성도가 10명이 안 돼서 그냥 10명 다 예배 드렸지만, 그러니까 3명밖에 안 되는데 3명도 오지 말라. 그래갖고 동욱이가 혼자 와갖고 여기 혼자 앉아서 카메라 찍어주고 제가 동욱이 보고 설교하고 별짓을, 지금 생각해보면 코미디야, 그지? 끝나고 둘이 밥 먹으러 가고. 근데 그때 기도하면서 괴로웠죠. 아, 이거 교회를 임대료는 계속 내야 되지. 이거 뭐 가만히 있어도 몇백만 원씩 나가는데 헌금도 없고, 다행히 창립주일 때 헌금이 너무 많이 들어왔어요, 생각보다. 그걸로 이제 버틴 건데. 근데 그때 나가면서 하나님, 여기 본당에서 혼자 기도하고 주일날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이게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 그리고 나가는데 문 열자마자 정수기가 있잖아요. 정수기를 봤는데 저게 5년 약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5년을 버티라고 하시는구나라 사인을 받아들였어요. 저거를 지금 내가 치면 위약금이 얼마냐? 돌아봤더니 인터넷도 위약금, 세콤도 전부 다 위약금이야. 위약금을 낼 수는 없겠구나. 5년을 버티자. 지난주 금요일 날 5년 약정이 다 끝나서 다 우리 교회 자산이 됐습니다. 그래서 기도했어요. 아, 하나님이 5년을 버티게 하셨구나. 앞으로 5년은 하나님이 이끌어 가셨으면 좋겠다. 그럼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가 돼야 될까? 오늘 이 설교를 한 이유는 저는 우리 교회가 평생 예수님 믿었지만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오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우리 주변에 모태신앙으로 어렸을 때 교회는 다녔지만 예수님 사랑한다는 고백을 잃어버리고 지금 신앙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우리 교회 왔으면 좋겠다. 한 번도 교회 다녀보지 못했지만 예수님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궁금한 사람들이 오면 좋겠다. 보통 교회가 개척하면 다 수평이동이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예수님을 사랑해야만 하지만 사랑하는 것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왔으면 좋겠다. 우리 교회가 그것을 놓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막 사람만 늘어나면 뭐합니까? 예수님 사랑한다는 고백이 있어야지. 저와 여러분이 함께 그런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 그런 사람이 없는지 돌아보시고 오늘 그 사람들에게 이 설교를 해주세요. 이것이 우리 교회의 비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우리 교회 가운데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